곤드레 만두 두 개 나는 취해버렸어. 알랄랄랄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D키드예요. 오늘은 학교가 끝이 나고 집에 가는 길인데요. 아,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그래서 저는 이열치열 뜨거울 땐 뜨거운 걸로 라면을 먹겠습니다. 아, 너무 덥다. 에어컨 안 사주나 엄마. 아, 문방구엔 에어컨을 안 파나 몰라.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저씨 저씨, 빵구 아저씨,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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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봐, 내 머리가 막 더 빠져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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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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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유 어떡해. <laughs> 아저씨. 그래. 아이, 캐디 왔구나. 아이, 키드라니까요. 아저씨, 오늘은 신제품 안 들어왔어요? 아, 맞아. 아저씨가 말이요, 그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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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마블링을 만들어. 예? 마블링이요? 그 고기에 있는 그 마블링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마블링인가? 아, 이거 뭐 여그 슈퍼 히어로 나오는. 아저씨 설마 마블! 어딨어요? 어딨어요? 비밀이지롱. 잘 찾아봐랑. 아, 아저씨 제가 찾고 올게요. 딱 기다리세요. 우와, 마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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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블. 슈퍼 히어로가 나왔구나. 뭐가 나왔을까? 피규어? 아니면은 뭐야? 딸랑 이거야? 에이, 아저씨 설마 이게 다는 아니죠? 다가 아니지롱. 한번 더 찾아봐라. 아, 되게 짓궂은 아저씨야. 우리야, 아래층엔 없는 것 같은데 위층에 있나? 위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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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층. 캡틴 아메리카도 좋고 아이언맨도 좋고. 와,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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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우와, 여기 있었구나. 안녕, 나의 존잘님들. 우와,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이건 뭐야? 이거는 캡틴 아메리카. 오, 이건 토르. 이거는 헐크. 이거는 아이언맨. 네, 나는 몰라. 엄마가 사주지 않을까? 다 사가야지. 이거랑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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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짜. 나는 슈퍼 아이언 캐티맨. 아! 정의를 용서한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 경찰이요! 경찰 여기 강도요, 강도! 아저씨 저예요. 아저씨 저예요. 키드. 아, 너야? 아유, 옷을 입으니까 아주 그냥 깜찍깜찍하구나. 아이, 아저씨 이거 변신 세트 다 주세요. 얼마예요? 이거 내가 만든 거니까 한번 써봐. 아저씨 그렇게 멋지게 딴 데 보면서 얘기하면은 제가 감동, 감동, 핵 감동 받잖아요. 아이, 고마워라. 어이, 그래. 그럼 재밌게 놀아. 변신 세트다 이거. 잊지마. 넌 영웅이 아니여. 변신 세트여, 변신 세트. 아저씨 알아요, 알아요. 그럼 저는 공터 가서 친구들한테 자랑하기 전에 한번 입어보고 놀게요. 안녕. 그려, 조심히 가. 아유, 맞아. 히어로가 됐어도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제가 아이언맨 옷을 입고 공터에 나왔어요. 아, 신난다. 그러면은 한번 성능을 보도록 할까요?
시속 1200km로 날 수 있는 이 슈트. 최강 강철로 만들어진 아이언맨 갑옷. 과연 그는 영웅이 될 수 있을 것인가?
한번 날아봐야겠다. 슝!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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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슈트에서 불꽃이 나와요. 우와! 아, 우와! 우왕! 아, 오. 여러분, 아이언맨이니까 위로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그러면은 바닥으로 떨어져도 아프지 않겠지? 아저씨가 아까 뭐라 그랬지? 이게 그 뭐야, 히어로가 아니라 슈트? 아, 그 슈트면 당연히 날 수 있을 거야. 야호! 하늘을 날아라. 아, 짜잔! 캡틴 아메리카노는 맛있어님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오다다다다. 화다. 돌아와라 방패. 돌아와라 방패.
방패 하나로 적을 섬멸하는 캡틴 짱 아메리카. 과연 그는 멋있는 영웅으로 등극할 수 있을 것인가?
와! 와, 진짜 좋다. 달리기도 짱 빨라져. 우와, 우와. 방패, 방패, 방패를 무한으로 날려도 다시 돌아오지. 난 멋있는 부메랑기 짱 남자니까 난 무섭지 않아. 와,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 방패 매물에 들어가서.
세상을 들었다 놨다 하는 초강력 사나이. 그를 화나게 하지 마라. 헐크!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헐크로 변신을 했으니까 오, 내가 되게 힘이 세진 기분인걸. 따다다다 왕, 내가 헐크다. 따당 와, 따다다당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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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당 왕. 나가 엄청 짱짱 세졌다. 공터를 다 부수겠다. 나를 화났다.
나는 지금 화가 나 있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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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어디 한번 적들아 공격을 해봐라. 왕, 따당땅. 어디서 뭔가 사건의 냄새가 나는걸. 아니, 불이 났잖아. 왕, 왕, 불이 나면 뭐하냐. 나는 강력 짱짱 세다. 난 짱짱 센 헐크. 흥, 불난 것 따위 무섭지 않다고. 그럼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 우와! 여러분, 토르로 변신했어요. 근데 저 왠지 토르로 변신하면은 방금 전까지는 제가 살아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왠지 번개 맞으면 못 살아날 것 같아서 변신 세트는 그냥 그저 변신 세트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하하하하하. 우와, 나는 분명히 막 엘사 누나 그 옷 입으면 엘사가 되고 막 그래서 이런 변신 세트 옷 되게 좋아했는데 오늘부터 변신 세트 옷 안 사 입어야겠다. 아, 문방구에 파는 거는 그냥 그저 장난감이구나. 아, 역시나. 에이, 소야, 너가 그러면 안 되지. 나 깜짝 놀랬잖아. 아, 여러분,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문방구를 또 보고 싶다면은 제가 번개 맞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엔 어떤 장난감으로 제가 인사를 해야 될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모두 모두 굿나잇. 아, 번개 싫어.